에센스 비싸죠? 30억대. 마도서요? 하나도 안 먹어봤어요. 저 운이 없거든요. 마도서 1도 못 먹어봤음. 개억울해요. 난 드랍은 진짜 더럽게 없다. 더럽게 없어. 어, 뭐야, 왜 죽어? 오늘 컨을 못하는 것 같은데? 오늘 오오 오! 오! <laughs> 아, 이거 인성질하다 내가 죽었네. 오케이, 왔어요. 어, 뭐야, 뭐해? 와, 어, 개트롤이야, 개트롤. 와, 왔는데? Go go. 어, 개꿀딱지. <laughs> 가자. <laughs> 뭔데? <laughs> 자, 피하는 거. 자, 지금 저 독 없어요. 독 없는 데미지예요, 이게. 독 있으면 100% 맥댐 뜨겠죠. 물론 버프가 좀 빠졌지만 마음이 아프네요. 자, 독 없는 데미지. 아, 시드링 없는데? 가자, 그냥. 시드링 없는데. 오야, 죽겠다, 죽겠다. 잠깐만. 아, 야야야야, 봉인, 봉인. 오케이, 봉인 걸었고요. 와, 방금 모르고 죽일 뻔했어. 야, 살아. 헐. 어, 뭐야? 와! <laughs> 오, oh my god. 아싸, 마도서 떴다. 야, 아, 맛있고요. 아, 이거 부캐릭 템 맞춰줄 메소 조금 생겼네요. 아, 진짜 드라퍼 의미가 사실 없는 것 같아. 아, 마도서 좋습니다. 와, 마도서 이게 뜨네. 일단 방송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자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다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들 바이.